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이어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이 피습을 당하면서 여야 정치 원로들 사이에선 극단적 진영정치에서 벗어나 상생의 정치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극단적 진영정치를 초래한 책임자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를 지목했습니다. 두 사람이 보수와 진보, 양 진영에서 가장 큰 권력과 권한을 가진 만큼 이 문제를 해결할 책임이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정치 원로들은 연이은 정치인 피습의 원인으로 극단의 정치, 증오의 정치를 꼽았습니다. 문희상 전 국회의장은 완전히 극단적 이분법으로 상대를 적대시하는 풍토가 되면 이건 정치가 아니다라며 정치 복원에 힘을 합치지 않으면 여야 모두 공멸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극단적 진영 정치에 책임이 있는 인사로 윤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를 함께 거론했지만 특히 권력의 정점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이 더 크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부영 전 국회부의장은 우리 사회가 이념적으로, 극단적으로 대립하고 있는 것처럼 윤석열 정권에서 자꾸 조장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뉴스토마토 유근윤입니다.